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우리 이제 많이 넘어갔어요. 벌써? 와, 한 권에 반, 3분의 2는 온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책을 떼는 건 정말 즐거운 일이에요. 열심히 해서 1권을 빨리 떼고 2권으로 넘어갑시다. 성실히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댓글에 막 선생님 책이 안 보여요 막 이러시는 분도 <laughs> 계시고 쉽게 가르쳐 주셔서 감사해요 막 이런 분도 있어서 제가 너무 힘이 나요. 아, 정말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 박자 펼치마음 할 거예요. 이런 반주죠. 자, C코드 한번 저 따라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도, 미, 솔, 도. 자, 운동하듯이 도, 미, 솔, 또박, 또박, 또박. 자, 이제 G코드는 솔, 시레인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솔, 시레인데 여기서 이까지 넘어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옆에다 살짝 자리 바꿈. 시, 레, 솔. 도, 미, 솔, 시, 레, 솔, 도, 미, 솔, 시. 자, 이거 세 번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한 번. 도, 미, 솔, 시, 레. 두 번. 도, 미, 솔, 시, 레. 세 번. 좋아요. 그러면 무지개 한번 해볼게요. 무지개. 자, 처음에 C코드로 먼저 시작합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시작. 알송, 다, 알송, 무지개. 좋은 무지개. 하나, 둘, 셋. 선녀들이 건너가. 시, 시. 너무 잘하셨어요. 제가 끝에 이렇게 놨어요. 끝에는 마무리하는 거니까 엔딩으로 그냥 가볍게 놓아주시면 돼요. 제가 셋째 단 틀린 거 여러분들 혹시 아셨나요? 세상 아셨다고요? 근데 아무 말 안 하시고 넘어가셨구나. 역시 여러분들은 매너가 있으세요. 이렇게 넘어가셨어야 돼요. 그죠? C 코드, G 코드. 네, 제가 딴 생각을 살짝 했나 봐요. 자, 이번에는 제가 오른손을 쳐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왼손을 치세요. 자, 준비되셨죠? 시작! 도, 미, 솔, 시, 레, 솔, 시, 레, 솔, 도, 미, 솔, 도, 미, 솔, 시, 레, 솔, 시, 레, 솔, 미, 솔, 시, 레, 솔, 도, 미, 솔, 시, 도, 시, 레, 솔, 도, 미, 솔, 짠. 그렇죠. 잘하셨어요. 그럼 이제 양손 같이 한번 붙여볼 거예요. 살짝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게 언뜻 보면 쉬운데 우리 친구들 예전에 시켜볼 때 보니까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천천히 한번 나가볼게요. 시작. G, C. 자, G예요. 둘, 셋, 둘, 둘. 붙임줄이라서 붙임줄 엔딩. 그죠? 둘째 단과 넷째 단에는 붙임줄이 나와요. 같은 음을 이렇게 연결해서 뒤에 음은 치지 않는 거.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그때 붙임줄 고음 무지개에서 개자 오래 끌고 오색달인가에서 가도 5박자 끌어주셔야 돼요. 자, 그 옆에 거 20번. 20번 바둑이 멍멍도 한번 해볼까요? 바둑이 멍멍 고양이 냐옹. 여기도 자, 이제 왼손을 한번 해보고 들어갈게요. 시작. C 고양이 야옹. 이번에 도파라예요. 도로 시작하는 F. 자, C로 시작한 G. 잘하셨어요. 멍멍멍 야옹. C 코드, C 코드. 야, 좋아요. 좀 정신 없으셨죠? F가 나왔다가 G 코드가 나왔다가. 그죠? 자, 도로 시작하는 F, 도파라. C로 시작하는 G, C, 레, 솔. 자, 이제 왼손을 해보세요. 제가 오른손을 쳐드릴게요. 시작. 바둑인 멍멍 둘. F. 자, G. 그렇죠. 둘, 셋, C. 둘, G. 너무 잘하셨어요. 엔딩. 그렇죠. 그러면 이번엔 제가 왼손을 한번 쳐볼게요. 여러분들이 오른손을 쳐보시는 거예요. 시작. 도, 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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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그렇죠. 도로 가세요. 도, 시, 이, 라, 솔, 파, 미, 이, 레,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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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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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솔. 자, 도, 도, 오, 솔, 이, 레, 하나, 둘, 셋, 엔딩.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세 박자. 자, C코드 뭐죠? 도, 미, 솔 펼치고, 도파라 펼치고, 시레, 솔 펼치고, 이렇게 해서 4분의 3박자를 했어요. 4분의 4박자는 다음에 나와요. 계속 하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4분의 3박자만, 이것만 많이 연습해 보세요. 오늘 4분의 3박자가 돼야지 내일 또 다음번에 할 4분의 4박자가 쉬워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4분의 4박자 펼치마음, 4분의 4박자 펼치마음 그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에는 네 박자 형식으로 스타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나 성실하게 하신 우리 여러분들께 박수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히 계세요.